와, 진짜 그거, 그거다, 그거. 왕눈이 개구리 알죠? 맞나? 왕눈이 개구리? 거기 나오는 그 여자친구 아빠. 아, 이렇게 동년배들이라 말이 통하네. 개구리 소년 왕눈이 비가 오면 무지개 언덕에 비가 온단다. <laughs> 아, 맞네. 아, 맞네. 비가 오면. 뭐 이상한 걸 하나도 못 느꼈지? 오, 오호, 육십이 퍼센트. 오호, 오호, 육십삼 퍼센트. 와, 존나 못하네. 이 시즌 플레가 두 명 있네. 와, 존나 못하네. 대리받았어? 나는 그래도 승률 오십 퍼센트는 넘는다. 야! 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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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 아야? 아, 선생님, 구했어, 구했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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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 뭐야? 아, 진짜 이 새끼 경험치갱 해버리네. 어? 아, 뭐요? 어, 맞아요? 어, 뭐지? 어? 뭐지? 응?
Nope. Nope. Nope.
응, 쓰기 싫은데? <laughs> 써야지, 그래도. 아니, 이게 쉬바나가 그거 위에 요 주변에 뺑뺑이 쓰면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잖아. 그래서 와우, 맞추기가 힘들대. 근데 나는 스킬 샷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거 맵리 보고 판단해가지고 잡으러 간 거, 이게 중요한 거지. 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어, 선생님, good. 아, 씨, 빨리 가지고. 아, 뭐야, 뭐야, 뭐 어쩌라고, 뭐 어쩌라고.
Nope. Nope.
야? 어, 진짜. 음.
야! 안 돼! 안 돼! 안 되는데 저거 밀린데 저거 안 돼. 잘하고 있었는데. 웃겨버려 진짜. 내가 너 봐주는 이유 단 하나야. 나 블루 먹기 싫어서.
힘껏 던져라, 마음껏 달려라.
아,
멋진 경기를 위해서 높은
야! 우리 팀 뭐해?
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.
도겜 이상해졌어. 여기서부터.
힘껏 던져라.
아, 정글도 이제 밀리나? 자존심 상해. 야, 밀어 넣어, 너. 나 왜 여기 있어? 나 숨어있고 싶었는데.
힘껏 던져라, 마음껏 달려라.
어? 됐다. 갈게요. 씨발. 아, 게임 좋댔네, 진짜로. 아, 나 진짜. 아, mid 씨에스 어떡할 거야. 죄송한데 들어간 건 신짜로가 들어가가지고 진 더블유 맞고 럭스 궁 맞고 한 거였는데요? 죄송한데 그게 왜 저 때문이죠? 뭐야, 미드 풀서지기 일출전이잖아. 미드 이김! 미드 이김! 미드 이김! 포블포블 미드 이김. 언제 저랬지? 야, 이 대머리야! 흥! 발가락 따끔해, 따끔하게 해줄 거요. 해줬고요.
라인 밀고 뭐 할지 모르겠을 땐 정글 먹자 이응시옷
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야, 이거 뭐야. 야! 연속해 차다! 뚜두두두두두두두. 괜찮았죠? 움직임 괜찮았죠? 제 앞에 숨어서. 어, 안 맞아. 어, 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아, 짜요! 캐리! 꾸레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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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꾸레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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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레캐리. 어, 나이스! 궁만 잘 깔아도 된다. 진짜 그, 그 녀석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었어. 티어는 거짓말을 하지 않나 봐. 진짜 열 관리 이런 것도 못해. 그냥 궁만 잘 깔면 되나 봐.
라일라이 나오니깐 꼼짝을 못하네.
아! 뭐야! 내가 왜 쟤도 죽여? 뭐야? 쟤는 왜 죽어? 어, 나 비삼성이야! 어머, 나 세상에. 애들 그냥 환장하게 만들어줘? 어? 그냥 뿅 가게 만들어줘야겠구만. 뭐야? 오, 쉣! 그냥 죽네? 와, 더블 킬! 명예줘! 시켜줘! 시켜줘, 명예소방관. 명예줘, 명예줘. 아, 진짜 명예받기 너무 힘들어. 친구들이랑 하는 거 아니면. 아니, 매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여기 왜 있어요? <clears throat> 야, 거기 지나가게? 야, 이거 아닌가? 이거 아닌가 봐. <laughs> 이거 아닌가 봐. <laughs> 이거 아니구나. 어, 왜 안 되지? 어, 이거 왜 안 되지? 아니, 왜 집 아무도 안 죽지? 나 그거 안 되네? 텔? 없어. 어, 텔 없네? 어떡하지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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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구경 중. 오, 베인! 캐리! 야, 이건 내가 캐리 주지. 야, 나 주세요. 빨리 주세요. 아, 주세요. 진짜로. 아, 진짜 주세요. 내가 제일 잘했는데. 하, 내가 일 등이야. 조금 아깝네. 아, 왜 안 주지? 다 나갔는데? 음, 왜지? 아, 근데 다행이다. 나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얘랑 같이 잘해서 그래도 이겼다. 나 혼자 잘했으면 <gasps> 아무도 안 뽑았네.
더?
킬딸 치고 삼 번이나 하드 스로잉하는 미드를 누가 명해주냐.
킬, 킬달로 딜량 이 등 그렇게 어떻게 하는데? 에이, 그게 그 잘하고 있는 거야. 그게 그렇게 해보면서 되는 거 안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게 하는 거지. 근데 이제 알았다 이 말이지. 아, 안 되는구나. 이건 안 되는 거구나.